멍게 요리 방법. 멍게는 바다에서 살고 있는 해산물입니다. 그것은 해산물 샐러드, 구운 멍게, 멍게 수프, 삶은 멍게 등 다양한 방법으로 요리됩니다. 이제 멍게를 요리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1. 멍게를 깨끗이 씻습니다. 2. 끓는 물에 멍게를 살짝 삶아냅니다. 3. 멍게 껍데기를 깨끗하게 벗겨냅니다. 4. 소금, 식초, 설탕, 생강 등을 이용하여 멍게를 간을 합니다. 5. 취향에 맞게 올리브오일, 레몬주스 등을 이용하여 양념을 합니다. 6. 멍게를 적당한 크기로 자른 후 바로 먹습니다. 이제 멍게 요리의 끝입니다. 이 방법을 이용하여 멍게 요리를 만드는 것은 매우 간단하고 쉽습니다. 멍게는 건강에 좋으며 맛있고 영양가 있는 요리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멍게 요리를 즐겨 먹고 있습니다. 이 방법을 이용하여 멍게 요리를 즐겨보세요. 이렇게 맛있는 멍게를 통영산지에서 바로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활멍게 1kg 9,000원, 깐멍게 500g 19,000원, 배송비 4,000원 추가됩니다. 10kg 이상 구매 시 무료 배송.